사도신경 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우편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수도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일 장 함께 찬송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쓰임받아 살았네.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람 없는 거리에나 엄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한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리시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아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주어지는 특권이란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은 이 후대에 첨가된 것으로 추정된 거지만 이 마가복음의 훌륭한 결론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 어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구레네 사람 시몬과 또 아리마대 사람 요셉 그리고 세 여인이었다는 것을 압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임을 선포하면서 마가복음은 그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어찌 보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또 복음을 전파하는 자들로 나눠지게 됩니다. 이 본문 속에 보게 되면 제자들이 끊임없이 예수님이 직접적으로 그들에게 보이시기 전까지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는다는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아마도 이것을 우리가 기도할 때 나에게 확실한 증거를 보여달라 하는 모습하고 동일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나에게 확실한 증거, 또 나에게 확실한 체험을 주시기 전까지는 내가 주님의 일을 믿지 아니하겠습니다라는 것과 똑같은 모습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물론 이것이 잘못된 신앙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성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아, 내가 이것을 믿는 것을 그냥 온전하게 믿는 사람도 있지만 때로는 내가 이것을 이성적으로 체험해야지만 믿어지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것이 정말 아, 저 사람은 틀렸어가 아니라 나랑 다른 신앙관을 가지고 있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믿지 않은 것이 아니라 믿는 방법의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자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과 삼 년의 시간을 함께 보내왔기 때문에 충분하게 부활하신 예수님, 그들이 인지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늘 마음속에 뭐가 있었냐면 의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왜 의심이 있었냐? 그들은 막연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과 이 대제사장들이 자신들을 죽이려고 했어요. 근데 그들뿐만 아니라 로마의 군사들도 자기들을 죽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왜 죽이려고? 예수가 부활했다고 하면 이쪽에서 유대교 쪽에서도 자기네를 죽이려고 했을 거고 로마 군사들도 자기를 죽이려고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부활했다는 사실을 그들은 믿고 싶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아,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계속해서 이야기하니까 그것을 믿지 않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후에 정말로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그들이 그들의 삶을 바뀌어지게 되고 뭐 어떻게 되겠냐. 마가복음에서 처음 시작했던 복음의 말씀처럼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그들이 바뀌게 돼요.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에 복음을 믿으라라고 시작을 해서 복음을 전파하는 자들에 대한 약속으로 이 마가복음이 마무리가 됩니다. 어찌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을 꾸짖는 장면이 마지막에 등장해요. 왜 너희들은 나를 믿지 않았느냐? 왜 너희들은 부활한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이 말씀은 지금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어제 이, 어, 저희 집에 꽈배기를 집사람이 이렇게 사왔습니다. 근데 이 꽈배기가 맛있는 꽈배기였나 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맛을 봤습니다. 근데, 어, 저희 집 딸이 먹었을 때는 크게 이렇게 맛있는 꽈배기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했어. 뭐 그렇게 느껴졌나 봐요. 근데 저는, 어, 배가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그 꽈배기를 먹었는데 맛있었어요. 맛있었는데 집사람이 물어봤을 때는 아주 시큰둥하게 대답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꽈배기가 안 남아 있었기 때문에, 어, 더 이상 뭘 얘기할 수가 없어요. 맛있다고 얘기했으면 또 이제 안 남겨놨다고. 왜냐하면 민성이가 다 먹었기 때문에 어떻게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 시큰둥하게 별로 이렇게 큰 맛은 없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아마 제자들도 그랬을지도 모릅니다. 자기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어, 그렇게 표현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이후에 바뀌었어요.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바뀌었습니다. 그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바뀌고 난 것은 무엇이냐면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하나님의 권세가 그들에게 주어지고 난 이후에 그들이 이제는 예수의 복음을 가지고 그들의 목숨을 걸고 철저하게 복음에 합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정하고 그 삶을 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많은 일들을 경험합니다. 근데 그 많은 일들 속에서 과연 하나님께서 내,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내 삶 속에서 내가 어떤 뜻을 펼치기를 원하고 계시는가를 우리는 봐야 한다는 겁니다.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뜻에 합한 삶을 살기로 원하신다, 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고 또 그 은혜의 길을 우리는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필수적인 것을 깨닫고 또 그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가 그 사역을 감당하며 나간다면 우리는 늘 성령의 감동 안에서 살아가게 되고 그 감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을 때 그 성령의 감동을 우리는 날마다 의지하고 그 말씀 속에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완악함이 없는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보여주신 그 마음은 완악함이 없는 순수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감동이 된 마음. 우리가 그 마음을 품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될 때 어찌 보면 우리들의 삶 속에 하늘의 놀라우신 은혜가 날마다 임하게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의 길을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사람의 지혜와 지식을 의지하게 되면 어떻게 보면 주님의 부활을 이해하는데 큰 걸림돌이 됩니다. 사람의 지식과 지혜로만 충만하게 된다면 이 부활과 같은 초자연적인 일을 우리가 이해하고 또 그것을 믿는, 믿기는 정말로 어렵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그 모든 것들을 이겨냄을 통해서 무엇을 경험해야 되냐? 그 이후의 삶, 성령 충만함을 받음을 통해서 그 이후에 우리가 그것을 전하는 삶으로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바뀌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온전하게 주님을 신뢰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오늘 하루도 복음 전파의 사명을 내가 잘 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들에게 주어진 특권을 내가 잘 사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특권을 내가 포기하고 그 특권을 내가 내려놓고 그 특권 속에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단순하게 머물러 있다면 우리들의 삶 속에 어찌 보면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뜻을 내가 이루어가지 못하고 또 그것을 포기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그러면 통해서 우리들의 삶이 더욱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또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이루어갈 때마다 주의 놀라우신 이름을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우리가 늘 주님이 주시는 어떻게 보면 우리들의 지혜와 지식을 전부라 여기지 않고 영적 지식을 구하는 그런 순수한 마음으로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아갈 때마다 엄청난 축복이, 또 우리들의 삶 속에 부어지는 능력이, 또 우리들의 삶을 어루만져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날마다 내 삶 속에 있음을 통해 하늘의 선하신 은혜를 날마다 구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날마다 주의 복음을 온전하게 전할 수 있는 귀한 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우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들을 기억하시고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들의 기도가 주님의 마음에 상달되게 하여 주셔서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를 날마다 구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어진 일에 날마다 감사케 하여 주옵시고 주어진 뜻을 날마다 간구케 하여 주시며 언제나 하늘의 영광을 기억하며 날마다 믿음과 감사로 주님의 뜻을 의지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사람의 지식과 지혜를 무시하지 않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능력 있는 부활의 증인이 되게 위해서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다 같이 기도합니다.